질병이나 불안, 스트레스, 수면장애, 우울감 등 누구에게나 치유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세계적인 에너지 힐러인 데보라 킹은 궁극적인 치유 방법으로 명상을 권합니다. 오늘은 지금여기 5, 6월호에 실린 글 중 하나인 데보라 킹의 궁극의 에너지 도구, 명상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에너지 치유 도구이자 궁극적인 치유 방편으로 명상을 제안한다. 명상이라고 하면 향연기가 피어오르는 방 안에서 방석 위에 가부좌를 틀고 앉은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다. 그러나 그것보다 훨씬 단순한 방법으로도 가능하다. 아늑한 의자 또는 주행하지 않는 차 안에서 등을 곧게 펴고 눈을 감는다. 몇 분 동안 명상존으로 들어간다. 이것이 전부이다. 명상의 목표는 마음을 닫거나 귀찮은 생각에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자신에게 조율하는 것이다. 바깥으로 산만하게 내달리던 주의를 그 주체인 자신에게 돌리면 자신과 상황이 더 명확하게 보인다. 그러면 문제의 해결책이 자연스럽게 떠오른다. 명상이 에너지 치유의 중요한 도구인 이유는 주의를 기울이고 주의를 조율하는 힘이 명상을 통해 길러지기 때문이다. 명상은 당신의 의식에 주의를 집중시키고 생각 사이의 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고 당신을 보편적인 우주에너지 장으로 연결한다. 내가 명상을 처음 시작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당신에게 묵은 스트레스가 꽤 있다면 깊게 들어가기까지 시간이 다소 걸릴 수도 있다. 하지만 처음 명상을 시작했더라도 치유의 혜택은 즉시 느낄 수 있다. 명상은 의식을 높이기 시작한다. 그리고 오랜 트라우마 에너지를 해소하고 지금까지 인생에서 겪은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풀려나도록 돕는다. 20대 중후반의 젊은 변호사였을 때 나는 저돌적으로 일했다. 건강을 희생해서 힘들게 성공의 사다리를 올랐다. 그러나 끝이 보이지 않았다. 더 많은 돈을 벌어야 했고 살을 더 빼야 했고 더 큰 소송건을 이겨야 했다. 암 진단을 받고 나서야 어쩔 수 없이 내 모습을 직면했다.
나는 자기 파괴에서 벗어나기 위해 명상을 시작했다. 아침에 20분, 오후에 20분을 할애했다. 큰 변화를 알아차리기까지 몇 주밖에 걸리지 않았다. 나는 매일 집의 현관을 걸어나가 차를 타고 출근했다. 항상 똑같은 문을 열고 오갔다. 명상을 시작한 후 어느 날 갑자기 앞마당에서 자라는 이국적인 꽃이 눈에 띄었다. 작년에 다년생 식물을 심어놓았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까지 이 꽃이 어디에서 왔는지 깨닫지 못했다. 몇 주간 꽃이 만개했지만 생각에 사로잡힌 터라 꽃조차 보지 못한 모양이었다. 명상은 주변 세상에 눈을 뜨도록 했다. 나는 더 열렸고 두려워하지 않기로 했다. 이후로 나는 매일 명상을 한다. 명상을 계속하면 인생의 모든 면이 훨씬 수월해진다. 당신은 외부 세력에 덜 반응하게 된다. 사려 깊고 현존하며 행복하고 건강해진다. 명상은 에너지 치유에서 최고로 좋은 도구이다. 진언을 이용한 만트라 명상도 효과적이다. 적절한 만트라가 없다면 호흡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자. 호흡 연습은 명상을 준비하는데 매우 좋은 방법이다. 마음챙김 호흡법. 등을 곧게 펴고 편안하게 앉는다. 가볍게 눈을 감고 호흡에 주의를 기울인다. 들숨에 콧구멍으로 들어오는 공기의 흐름을 느껴보고 날숨에 콧구멍에서 나가는 공기의 흐름을 느껴본다. 의식을 코끝에 두고 마치 코끝에 앉아서 콧구멍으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지켜보듯 현상을 알아차린다. 어떤 느낌이 드는가? 잘 살펴보면 모든 숨이 다르다. 숨이 가벼울 때도 있고 거칠거나 얕아지기도 한다. 심호흡하거나 숨을 조절할 필요는 없다. 숨을 쉬는데 옳고 그른 방법은 없다. 통제하지 말고 그냥 숨을 쉰다. 오랜만에 바닷가에 갔을 때 해변에서 파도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신기하게 보듯이 코끝에서 느껴지는 들숨과 날숨을 편안하게 관찰하고 느껴본다. 자연스레 주의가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생각에 사로잡히거나 주변의 소리, 몸의 다른 감각에 주의가 흐트러질 것이다. 가렵거나 다리가 저릴 수도 있다. 마음이 코끝에서 벗어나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는 순간 코끝의 호흡 감각으로 돌아오면 된다. 지금 들숨인지 날숨인지 호흡의 결이나 상태가 어떤지 살펴보고 호흡에 자연스러운 리듬으로 주의를 돌리기만 하면 된다. 마음이 흐트러졌을 때 코끝으로 다시 마음을 챙겨 돌아오는 연습 자체에 큰 의미가 있다. 코끝에서 호흡을 관찰하며 알아차리는 것이 처음에는 힘들 수도 있다. 이럴 때는 호흡을 세는 연습을 한다. 날숨에 하나, 그 다음 날숨에 둘 하는 식으로 10가지 호흡을 세고 다시 반복한다. 잡생각을 떨쳐버리려 애쓰지 말고 가볍게 놓아둔 채 계속해서 호흡으로 돌아온다. 호흡을 세는 집중력이 키워지면 다시 코끝의 호흡 감각을 자각하는 연습을 병행한다. 마음 챙김 호흡은 단 몇 분이라도 훌륭한 명상이 된다. 한 번에 20분 이상 매일 꾸준히 연습하면 긍정적인 변화가 몸과 마음에 발생한다. 데보라 킹이 말하는 궁극의 에너지 도구 명상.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명상이 주변 세상에 눈을 뜨게 했다는 말씀이 인상 깊습니다. 그럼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